빙의가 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빙의가 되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원인도 알고 싶다. 우리 인체는 잘 보세요. 간단하게 하나만 알려드릴게. 여러분들은 머리가 좀 IQ 100단이니까 내가 바라볼 때는 저 미꾸라지하고 대화하는 거 똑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상당히 표현하기가 어려워. 자, 이거를 우리 어머니 무덤에서 가져온 흙이야. 그러면 이 유리병을 진흙밭에다 굴리면은 진흙이 여기 묻을까 안 묻을까? 묻죠? 묻을까 안 묻을까? 묻겠죠? 진흙이 묻는데 이 모양은 있을까 없을까? 그대로 있죠? 그런데 밥을 먹다가 밥을 이겨가지고 둥그렇게 만들었어. 그걸 진흙밭에다 굴리면 밥이 어떻게 될까? 풀어져 버리겠죠? 그게 빙의야. 몸의 건강 상태가 완벽할 때는 이 유리처럼 면역체계가 이렇게 튼튼할 때는 잡것이 안 달라붙어도 이 자체는 안 바뀌어, 형체는. 근데 아들이 갑자기 교통사고로 죽었다. 갑자기 시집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남편이 죽어버렸다. 몸에 애는 뱄다. 이러면 자포자기가 될까 안 될까 몸이. 그러면서 한 달씩 밥을 안 먹고 울고 불고 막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러다가 충격에 이 몸이, 이 유리가 어떻게 가늘어져? 밥처럼 풀어져. 그러면 귀신이 붙은 사이클이 맞아지는 거예요. 몸의 건강 상태가, 어떤 사람이 애를 낳다가 피를 많이 흘려가지고 눈이 팍 뒤집어졌어. 그 내가 시골에 어릴 때 그런 사람이 나한테 왔어요. 갑자기 아주머니가 애를 낳다가 눈이 팍 뒤집어져가지고 피를 많이 흘리더니 눈이 팍 뒤집어져 눈알이 없어졌어. 산모가. 근데 나한테 데려온 거야. 내가 어릴 때 사람들을 많이 구했으니까. 그 나는 그때 뭐 한 10살밖에 안 됐지. 그 내가 그 사람을 살려냈는데 그 눈이 팍 뒤집어졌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입에서 귀신 소리가 나오는 거야. 헛소리가. 눈이 뒤집어져서 죽어버렸으면 죽은 게 아니라 귀신 말을 막 하고 막 남자 목소리가 나오고 막 난리야. 이게 뭐예요? 귀신 사이클이 맞아드는 거예요. 힘이, 몸이 허해지니까 헛소리가 나와버려요. 그 돌아가실 때, 어른들 돌아갈 때 몸이 아주 허해지면 뭐 저 누가 와서 나를 자꾸 보자고 그래 막 이러고 헛소리 하죠. 이건 사이클이 다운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사이클은 사이클이 상당히 감마 사이즈가 얼마요?
그러니까 30Hz지요. 감마가, 베타가 15Hz야. 알파가 8Hz야. 세타가 5Hz야. 그죠? 델타가 0.5Hz야. 그러면 우리의 뇌파에 이 사이클이 있어 없어? 있죠? 이 귀신 사이클이 있다고. 귀신 사이클과 우리 사이클이 다운될 때 0.5 사이클이 돼야 꿈을 꿔. 그래 안 그래? 꿈을 꾸면 사이클이 그 꿈 사이클과 맞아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그때 빙의가 될 수 있는 사이클이 그 밑에 사이클이에요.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건강을 유지해야 돼. 그러려면 빙의가 안 되려면 아침을 꼭 먹어야 돼. 아침을 안 먹고 일하는 사람들은 뇌졸중 36%, 중풍 36% 증가하는 거야. 뇌출혈 37%. 맞아요. 아침 안 먹는 사람들이 일어나는 일이야. 뚱뚱해지는 거, 비만 36%, 고혈압 36%, 당뇨병 37%. 그거 얼마나 무서워. 아침 하나 안 먹었는데 당뇨가 거의 2배 올라가는 거예요. 비만이 2배, 고혈압이 2배, 심장마비가 2배, 뇌출혈이 2배. 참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죠. 왜 그러냐? 췌장에서 인슐린이 밥을 먹을 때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되죠. 췌장도 스톱, 비장도 스톱, 간도 스톱. 뭐가 안 돌아오니까. 내 말 이해갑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음식이 팍 돌아오네. 점심때쯤 돼서 그냥 비장이 갑자기 비상이 걸리는 거야. 야, 이게 왔다. 저건 다 붙들어라. 저거 다음에 내보내면 안 되겠다. 이 사람 밥을 안 먹어 잘. 이래가지고 몸의 사이클이 이 비장에 췌장이 지나치게 뭐를 내보내요? 인슐린 내보내겠지. 인슐린 내보내가지고 전부 영양소를 붙들어. 뚱땡이, 고혈압, 당뇨병 늘어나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되지 못하고 비상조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시가 돼버리는 거예요. 전시. 밥이 안 돌았다는 거예요, 아침에. 그러니까 전시가 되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저 사람이 6시에 밥을 먹는데 아침을 안 먹고 그 다음날 12시에 밥을 먹네. 이 몸 전체가 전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모든 세포한테 뭐가 명령이 내려가 나타나는 건 다 붙들고 놔주지 마라. 비상사태다. 이렇게 돼야 안 돼요? 되겠죠? 혈관이 막혀, 고혈압, 당뇨, 온갖 뇌질환이 나타나. 그래서 지금 그 사람은 반드시 늙어서 뇌질환이 와.
쌓인 게 나와요. 왜? 중풍, 뇌졸중, 뇌출혈이 아침을 걸른 사람들에게 반드시 늙어서 오는 질환이야. 나는 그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럼 그걸 어느 정도 하고 있어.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나의 습관 하나를 잘못 들이면 모든 인생을 다시 태어나서 그때도 몰라. 또 그걸 모르고 넘어가. 지금 내가 이야기하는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됩니다. 아침 안 먹는 사람은 주로 서민들이고, 별보기 운동, 밥 먹자마자 뛰쳐나와야 돼. 그 사람들 치고 미국에 가보면 뚱뚱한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밥 먹는 시간을 2시간씩 먹는 프랑스 사람들, 뚱뚱한 사람 가보면 별로 없어요. 어? 식사 시간은 길게 할수록 살이 안 쪄. 빨리 할수록 살이 찌는 거고, 안 먹으면 더 찌고, 이런 현상이 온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마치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